문재인 정부 저까지 포함해서 지난 오 년간의 성과가 있었고 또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평가는 종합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것만을 생각하면서 부각시키고 문재인과 이재명을 갈라치고 이런 것들은 정말 잘못된 것이다. 우리나라의 진보와 민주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장해 왔는가 또 단단해져 왔는가를 생각해 보면 특정 대통령 시기에 이룬 게 있고 못 이루면 그 다음 대통령과 그 정부가 하고 성과는 계승하고 한계는 극복하고 이런 과정을 겪어서 지금까지 왔거든요. 그런 걸 보지 않고 계속 갈라치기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자해행위다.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런 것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.
저한테도 조국 장관 가족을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렇게 되도록 방치한 문 대통령께 너무 화가 난다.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럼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. 거기에 대해서 제일 화가 나고 억울한 사람이 조국 장관이어야 되지 않아요? 조국 장관보다 더 당하신 분 있어요? 만약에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문에 지금 오늘날 이런 문제가 생겨서 조국 장관 이런 고초를 겪는다고 생각하신다면, 근데 그 조국 장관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는지 이거는 꼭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.